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영금정으로 나왔습니다. 자, 태풍이 에, 우리나라에 영향을 지금 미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에, 속초지방에 밤새 비가 많이 왔습니다. 밤새 비가 많이 왔고요. 이제 오후 한 시부터는 구름이 끼고 한 세 시부터는 해가 그려져 있습니다. 예, 예, 핸드폰에 날씨 상황을 살펴보니까 세 시 정도 되면 해가 뜬다고 예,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상황이 어떨지 모르겠는데요. 지금 예, 영금정 앞바다에는 태풍의 영향으로 자, 바람이 어, 생각했던 것보다 강하지는 않고요. 파도도 어, 예상보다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아무래도 낚시하기가 좀 힘들 것 같고요. 에, 바늘이 에, 제대로 날아가지 않고 하니까 오늘 낚시 방송은 네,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오후에 날씨를 상황을 보고 에, 나가든가 말든가 결정을 하도록 하고요. 자, 영금정에 에, 파도 치는 모습을 여러분께 좀 보여드리고요. 자, 애용 쪽으로는 네, 전혀 낚시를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이 지역을 영금정이라고 하는데요. 에, 영금, 영금정이라고 하는 이유는 여기에 이렇게 정자가 있어서 영금정입니다. 이 정자 이름이 영금정입니다. 자, 태풍이 근 몇십 년 만에 최고 강력한 태, 태풍이 온다고, 예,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. 예, 속초 지역은, 남쪽 지방은 어떨지 모르겠지만, 자, 속초 지역은 에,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자, 시에서 이렇게 여기 차들을 주차를 못하게끔요, 에, 파도가 넘어서 에, 쳐들어올까봐 에, 이렇게 전부 끈으로 이렇게 차 못 들어오게 막아, 막아 놓았습니다.
예, 저는 잠깐 여기 차 댈 데가 없어서 잠깐 영상만 촬영하고 가기 위해서 차를 여기 영금정 횟집 앞에다 이렇게 세워뒀습니다. 예, 요 상황을 촬영을 마치고요. 빨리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이 구경 나오는 사람이 엄청 많은데 <laughs> 오늘은 없네요. 사람도 없습니다. 자, 영금정 위에도 뭐 사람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파도가 장관입니다. 아, 바람, 바람이 좀 세지기는 하네요. 자, 물이 밀려, 요 파도가 전부 바위에 부딪혀서 왜 부서져서 그래도 이 안쪽으로 밀려 들어오는 예, 물들은 그래도 예, 잔잔하게 밀려 들어오고 있습니다. 자, 저쪽에 보시면 파도가, 예, 큰 파도가 밀려오고 있습니다. 자, 비가 점점 예, 또 쏟아지고 있네요. 아, 예, 바람의 강도가 시-, 심해졌습니다. 아, <laughs> 이제 영상을 마쳐야 되는데 좀, 네, 또, 비-, 자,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하니까 이게 카메라가 자동으로 꺼졌습니다. <laughs> 자, 작년에 태풍 말고도 파도가 높이 칠 때는 예, 이 바위로 파도가 막 넘어왔었는데요. 올해는 태풍이 왔는데도 그렇게 심한 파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자, 큰 파도가 밀려오고 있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상 속초 지역의 태풍 소식을 전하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